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제 눈을 수술한 지, 쌍꺼풀 수술을 한 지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이월에 했으니까 이제 육 개월 조금 넘었죠? 육 개월 조금 넘었는데, 최근 들어서 쌍수 관련해서 올렸던 영상이 조회수가 좀 높아지면서 그거랑 관련돼서 인스타 디엠이 많이 오더라고요. 저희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함께 드리면서 함, 어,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았던 질문들을 적어놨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나씩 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 병원 정보. 병원 정보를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인 것 같은데, 병원 이름이 뭔가요? 라고 많이 여쭤봐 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듯이 병원 정보는 의료법상 유튜브에서나 아니면 이제 댓글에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신 인스타 디엠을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추가로 댓글에서 병원 이름이나 원장님 이름 등을 언급을 하시면 영상이 내려갈 수도 있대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궁금한 거 물어보면 답변을 해주시나요? 네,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금액 관련, 이제 총 수술비는 얼마였는지, 상담 비용은 얼마인지, 지인 할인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지인은, 지인 할인은 어떻게 되는지를 여쭤봐 주셨는데, 상담비는 얼마인가요? 제가 수술했던 곳의 상담비는 삼만 원이었고, 이제 제가 찾아봤을 때 무료인 곳이 제일 많았고, 이제 삼만 원, 오만 원까지도 저는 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갔던 곳은 이제 상담비가 삼만 원인데 그곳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비에서 차감이 되는 방식이었고, 수술을 하지 않으면 이제 기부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지인이 거기에서 수술을 해야지만 지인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정확하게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인 할인할 때 양뿡빵님을 말씀드려도 되나요? 당연히 됩니다. 되는데 이제 저한테 뭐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리고 저한테 뭔가 떨어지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지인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도 괜찮습니다. 수술비 총 금액에 관련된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금액을 말씀드렸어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세 번째, 수술 항목은 뭐였는지, 라인은 어떤 항목, 라인은 어떻게 잡으셨는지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일단 매몰로 진행을 했고, 근데 이제 지방 제거를 같이 하다 보니까 지방 제거를 위해서 부분 절개를 했어요. 이제 그 위치만 절개였고 나머지는 매몰로 진행을 했습니다. 라인은 제가 수술을 했던 병원에서는 인라인 아니면 아웃라인 두 가지로만 이제 구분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인라인으로 진행을 했지만 타 병원에서 말하는 걸로 따지면 저는 얇은 인 아웃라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내려오거나 처질 거를 생각해서 더 높게 잡으셨나요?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일단 겁쟁이기 때문에 언제 낮아질지도 모르는 그 라인 때문에 더 높게 잡았다가 후회할 것 같아서 일부러 높게 잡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저는 눈썹과 그 이 눈 사이 거리가 좁은 편이어서 조그만 라인이 높아져도 소세지 눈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었고 지금은 그렇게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음, 추가로 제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랑 비슷한 눈이었고 이제 비슷한 라인으로 수술을 하셨는데 이십 년째 그냥 그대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말을 믿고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처질 거를 생각을 하면 한 오 년에서 십 년 뒤에 재수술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까지 해도 원장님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수술을 오전에 하셨나요? 저는 저녁 타임, 제일 마지막 타임에 했거든요. 근데 저도 마지막 타임은 원장님이 피곤할 수도 있고 이제 빨리 퇴근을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그때 하지 말고 오전 타임에 해라는 글을 봐서 많이 신경이 쓰였었는데, 저는 쌍수 성수기에 그 완전 끝물에 했었어서 어쨌든 조금만 더 늦어지면 좀 많이 밀리는 상태여서 좀 한시라도 빨리 하고 싶어서 그냥 그 마지막 타임에 넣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다행히 원장님이 잘 해주셨고, 근데 대신에 그 전 타임 분이 좀 늦게 끝나서 그런지 한 시간 정도, 예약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늦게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랬고 이제 마취하고 한 시간 뒤쯤 수술하게 되나요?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수술 날에 예약 시간에 맞춰 가도 이제 라운지에 조금 앉아서 기다리다가 원장님이랑 라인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뭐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잠깐 상담 타임, 잠깐 얘기하는 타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옷 환복하고, 그 다음에 잠깐 그 휴식실? 어, 거기에서 잠깐 링겔 맞으면서 한 이십 분 정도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이제 수술실로 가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제 수술대 딱 누우면, 수술, 수술대 누우면 이제 간호사 쌤들이 발목이랑, 그러니까 손목이랑 발목을 이렇게 묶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래는 나오고 있고 막 대화하시고 이런 상태에서 한 오 분 있다가 선생님이 오셨어요. 원장 선생님, 근데 그때 좀 긴장된 상태여서 원장님이 오셨는지 마취과 선생님이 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셔서 어, 뭐, 뭐라고 말을 거셨는데 긴장이 되니까 뭐라고 말을 걸었는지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네? 했는데 그러고 잠들었어요. 그러고 잠들고 한 뭐, 뭐 몇 분 지났겠죠? 몇 분 지났는데 이제 그 뒤에 이제 막 깨워가지고 어, 수술 됐다. 눈 떠봐서 확인을 해봐라. 거, 눈을 떠서 확인을 해봐라? 아니, 확인을 하라 그런 게 아니라 눈을, 눈을 떠봐라. 그래, 또, 눈을 떠봐라 해서 이제 원장 선생님이 확인을 하시고 어, 잘 됐네 해서 이제 그대로 일어나서 다시 회복실로 가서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 누워있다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근데 핸드폰에 안 가지고 갔으니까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마취를 하고 이제 수술까지, 수술까지 어쨌든 그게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거, 한 시간 반까지는 아니고 한 시간 내외로 걸렸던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네 번째, 만족 여부 및 장단점. 현재에도 만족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당연하죠. 근데 어쨌든 저는 수술 전에 이런 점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개선돼서 일단 만족 중이고요. 어, 장단점을 여쭤보셔서 이제 그 만족 여부랑 같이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수술 전에는 제가 느끼기에도 그랬지만 되게 속눈썹 펌을 하러 가면 매번 들었던 말이 눈에 지방이 많고 이제 묻히는 눈이다. 그래서 속눈썹이 짧지로, 짧은 편이 아닌데도 속눈썹 펌을 하고 눈을 딱 떴을 때 눈두덩이에 그대로 묻혀서 속눈썹 펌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고 속눈썹 펌을 한 의미가 거의 없을 정도였고, 그래서 이제 그 무쌍분, 무쌍 눈을 많이 해보지 않으셨던 속눈썹 펌 샵을 가면 진짜 그런 정도였고, 이제 무쌍 눈을 좀 많이 해보셨고 잘하시는 속눈썹 샵을 가면 이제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마스카라를 안 했을 때는 그게 거의 티가 안 나고 마스카라까지 조금 더 해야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속눈썹이 이렇게 보이는 정도? 그래서 이제 뷰러나 마스카라를 제가 아무리 빡세게 해도 한 시간에서 한, 한두 시간 안에 그게 다 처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러 이마로 더 뜨려고 하니까는 이제 막 사진을 찍다 보면 이마에 주름이 더 가있고 그랬었는데, 이제 지금은 그냥 저 혼자서 뷰러하고 마스카라를 하면 이게 안 처지더라고요. 저는 직모가 아니었어요, 속눈썹이. 그래서 어, 저는 제가 지금은 해도 거의 처지지 않고, 그래서 지금 속눈썹 펌도 안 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목구비가 좀 흐리멍텅한 편이기 때문에 그 마스카라라도 안 하면 너무 졸려 보이고, 이제 제일 스트레스였던 부분은 이 짝눈이 좀 많이 심했었는데 그게 후면 카메라로 찍으면 티가 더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스트레스였는데 그 쌍꺼풀을 하면서 그런 부분도 짝눈 같은 경우에도 많이 교정이 돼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짝눈 같은 경우에도 수술하기 전에 원장님한테 이제 짝눈도 같이 교정을 해주면 안 되냐 라고 했는데, 이제 그냥 애초에 눈의 위치나 그 눈의 각도가 짝짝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백 퍼센트 맞춰줄 수는 없다 라고 하셨는데, 이제 그래도 최대한 맞춰보겠다 라고 해서 이제 눈 지방도 좀 적절하게 빼고, 그리고 이제 라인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 왼쪽이 좀 다르게 잡으셨거든요, 디자인을 할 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해서 조금 짝짝이가 개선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음, 제가 수술한 지 한 반년 정도가 지났는데 이제 수술 당일부터 실밥을 풀기 전까지, 그때는 이제 당연히 처음 하니까 너무 눈이 너무 어색하고 아 이거 자른 게 맞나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실밥을 풀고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붓기가 진짜 거의 그냥 거의 다 빠졌고 이제 적응의 시기가 끝났죠. 아 이게 원래 내 눈이었나 싶을 정도로 적응이 다 됐고, 이제 이 주차부터 한 달 차까지는 잔붓기까지 이제 다 빠지고, 이 흉터, 눈 감았을 때 흉터 자국도 많이 빠지면서, 아니지, 어, 그 흉터 자국도 옅어지면서 지금은 거의 눈을 감아도, 눈을 감아도 거의 안 보이다시피 이렇게 잡혔고, 지금은 라인이 좀 눈에 많이 잡히고 적응이 돼서 그런지 그냥 멀리서 보면, 멀리서 거울 보면 그냥 모르겠어요, 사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그 수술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이제 한 육 개월 동안 지인들을 만났을 때 그 반응들을 보면 반은 알아보고 반은 못 알아보는 정도. 그러니까 남자 지인도 그렇지만 여자 지인도 그랬고, 그러니까 뭔가 알아봐도 뭔가 바뀌긴 했는데 화장이 조금 진해졌나, 라는 식이라든지 뭐 아무래도 기존 이미지랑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반응이었고, 특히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일주일 동안은 엄마랑 그 여동생이 왜 앞트임을 안 했냐 라고 제가 한 번 물어본 것도 아니고 몇 번씩 물어봤었는데, 앞트임을 하면 인상이 조금 더 바뀌었겠지만 앞트임은 또 앞트임 잘하는 병원으로 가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찾았던 병원은 매몰을 잘하는 병원이었고 좀 자연스러운 거를 추구하는, 그러니까 좀 필요한 것만 해라 하는 그런 병원이었기 때문에 뭐 앞트임은 그냥 플러스 알파 정도로 생각을 했지, 저한테 그때 필요했던 건 지방 제거랑 음, 짝눈 교정, 그리고 뭐 어쨌든 좀 얇더라도 쌍꺼풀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앞트임은 필요하면 나중에 재수술할 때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안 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단점은 진작할 걸 그랬다? 물론 이제 제가 오 년 동안이나 미뤘던 이유가 손품이랑 발품 파는 게 너무 귀찮았기 때문에 그래서 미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전까지 그 뭐 짝눈이라든지 이제 계속 속눈썹품을 일부러 다닌다라든지 뭐 그런 면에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던 걸 생각을 하면 그냥 나를 잡아놓고 빠딱빠딱 찾아가지고 해버렸으면 낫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있긴 한데, 지금 시점에 했으니까 나한테 잘 맞는 병원을 찾고 내가 하고 싶은 눈을 찾아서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단점은 아닌 것 같고, 음, 이거 관련해서 저도 물론 그랬지만 그리고 제 주변 친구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지만 혼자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 내가 뭐, 그러니까 뭐 이런 눈이 하고 싶어 라고 아무리 내가 고민을 해도 할까 말까 해도 원장님한테 여쭤보면 이 눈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상담을 먼저 받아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나을지 저게 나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단점보다는 살짝 후회하는 거가 있긴 한데, 이제 저는 수술을 하고 나오자마자 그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면서 병원에서 받은 아이스팩을 눈에다 갖다 댔는데, 이제 너무 바로 직후에 갖다 대니까 피가 났어요. 피가 나서 이제 그 왼쪽 눈에 피딱지가 생겼는데, 이제 그 피딱지 원래 실밥을 풀기 전까지는 세수를 못 하거든요. 눈에 세수를 못 하는데 이제 그 피딱지 때문에 너무 거슬려가지고 많이 불편했어서 이제 여러분들은 수술을 하고 직후에 이 아이스팩을 갖다 대지 말으셔라 라는 거랑, 음, 그리고 제가 수술 목요일에 했었거든요. 제가 했던 병원에서는 수술을 하고 삼 일 뒤에 실밥을 푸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목요일에 했으니까 목금토 주말이잖아요. 주말이 껴서 월요일에 실밥을 풀었어야 됐던 건데, 그래서 저는 그 실밥을 풀기 전까지는 진짜 눈이 엄청 땡기고, 그러니까 누가 막 그냥 이렇게 좀 잡아 당기고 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많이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삼 일만 있어도 되는데 오 일씩이나 있었으니까 그게 많이 불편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뭐 화요일쯤에 하는 게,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하는 게 딱 삼 일 뒤에 풀 수 있다 라는 점. 그것 말고는 딱히 단점은 생각나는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그 참고로 이쪽이 그 원래 좀 이쪽보다는 흉터가 남아있었다라고 했던 눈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한, 한 이 정도라 그래야 되나? 근데 이게 단점, 단점 생각났다. 단점은 이제 원래 저는 아예 쌍꺼풀이 없었기 때문에 완전 라인, 라인이 전혀 없었던 눈이었는데 라인이 생겼으니까 화장이 끼어요. 이제 뭐 섀도우라든지 그런 피부 화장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끼어서 아이 프라이머를 쓰고 있습니다. 음, 그, 그것은 단점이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고서 지금 느끼는 거는 생각보다 쌍꺼풀 수술을 한 사람이 진짜 많다는 거. 그러니까 수술하기 전에, 전에는 그러니까 나름 그걸 잘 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는 쌍꺼풀을 한 눈이다, 안 한 눈이다 를 뭔가 잘 구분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한 이후에는 쌍수 얘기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하다 보면 아, 나도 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 이미 알고 있던 사람인데도 아니면 이제 뭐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었어도 전혀 한 줄 몰랐었는데 알고 보니까 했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서 아, 생각보다 쌍수를 한 사람은 정말 많구나. 그리고 쌍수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혹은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도 정말 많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음, 음, 그랬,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육 개월 차, 육 개월 차 후기? 육 개월 차 후기이자 제가 영상을 쌍수 관련된 영상을 올려서 받았던 질문들 큐 앤 에이를 큐 앤 에이? 그러니까 받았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모아서 정리해드렸고요. 그 이외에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 이제 댓글이나 디엠을 주시면 최대한 아는 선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화장 지우는 김에 이제 쌩얼인 눈, 화장, 눈 화장 안 한 것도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얘 찾아봤을 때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눈 화장을 지웠을 때 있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눈 화장을 지우면 조금 더 라인이 얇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눈 화장 지웠을 때는 이런 느낌? 그리고 약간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 뒤에 라인밖에 안 보이긴 해요. 라인이 얇아가지고. 이렇게 정면을 보면 이런 느낌.